안녕하세요. 저는 해골병정입니다. 오늘은 젤리몬스터를 갖고 돌아올 건데 일단 색을 섞어볼게요.
위더도 있지?
색을 섞을 땐 그냥 안 보여드리고 할게요. 아! 젤리몬스터 괴물이 됐어요. 이거 색깔을 보세요.
예, 하나 꺼내볼게요.
색깔이 똥 색깔이에요.
똥색 됐다. 으악!
똥 색깔을, 똥 색깔을
여기요, 이거 똥, 똥 묻혀온 거 아니죠? 이거에?
다 섞을게요. 아, 형 조용히.
이거에 똥 묻혀온 거 아니죠?
네, 일단 다 모을게요.
아, 진짜로 내가 똥 만드니까.
제가 오늘은 이걸로
똥을 만들자! 아유, 더러워서 못하겠네.
이 팽이 돌리는 기계 갖다가, 아, 잠깐만요. 좀만 올려주세요, 카메라맨.
어, 깜짝.
이거를 이 기계 갖다가 이, 여기 누르면은 이게 돌아가거든요.
내가 카메라맨.
이거 갖다 이걸 갈아볼 거예요. 그렇게 잘 갈린다고 생각하진 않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진짜 모양이 똥이 되고 있네요.
응가, 응가.
모양이 똥이네요.
안 돼, 똥.
카메라맨 좀 조용히 해주세요.
안 돼요, 똥을 만들어야 해요. 아, 똥이 뭉개졌다!
근데 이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납작하게 해줄 건데요.
설사가 됐다, 설사. 여기요, 팔 때문에 안 보여요.
이거는 왜 깔았냐면 이게 없으면은 완전히 이게 다 붙어요. 이제 갈게요. 이쪽으로 해야 되나? 오, 안 되네. 오, 된다. 잠깐만요. 이거 좀 돌리고 할게요. 이쪽 여기 우선.
됐.
오, 너무 많이 튀어요. 잠깐만요. 이거 이러다가 막 엄청나게 종이컵을 갖고 올게요.
아닙니다. 한 번만 더 해보죠.
일단 저는 갖고 올게요.
어어어어, 튕겼네요.
아, 아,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튀어? 아, 진짜. 아, 이거 종이컵이 필요하겠네요, 진짜.
아, 이거. 아, 이거, 이거를 엿다 두고 종이컵을 엿다가 산을 쌓을게요. 아, 이거 일단 정리하고요. 종이컵으로 산을 쌓아줄게요.
여기 수채화도구는 왜 있어?
어, 산을 이렇게 쌓아주고 뒤에다 나 이렇게 구멍을 다시 또 막아줄게요. 어, 어, 이거 왜 안 빠지지? 됐습니다. 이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아, 더러워. 응가.
아, 팽이 이게 한 개 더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걸로도 한번 해볼까? 이게 될까요? 아, 안 될 것 같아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쪽을 이렇게 해야 되죠? 오, 튀어요, 튀어요. 어, 네, 여기 점점 묻고 있어요. 아, 네, 보이시죠? 네, 제가 종이컵을 아예 보여드릴게요.
엄청 갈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이게 잘 안 보일 테지만 실제로
아, 저기 잠깐만요. 후레쉬 꺼주세요.
네.
네, 꺼, 꺼, 원래 꺼져 있습니까? 여기가 지금
후레쉬 끄니까 반짝해서 안 보이네요.
아, 잘 켜요.
여기가 지금 엄청나게 잘렸거든요. 네, 이따가 어디 가신가?
왜 더 안 갈리지? 이제 딴 곳을 갈아야 되나?
으아!
아, 저기요, 카메라맨 장난 좀 하지 말아주세요.
장난이 아니다. 이 더러운 응가 없앨 거다.
양팽이가 왜 잘 안 돌아가죠?
아, 이거 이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군요. 그럼 이제 종이컵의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우선 종이컵을 보여드릴게요.
네, 맨 위에 거는 지금 아무것도 안 됐고요.
아, 별로 안 튀었죠? 이 아래 거.
네, 조금 튀었고요.
네, 특히 맨 아래 게 제일 심각해요.
맨 아래 거 이게 너무 반짝거려서
이게 너무 반짝여요. 이 형광, 형광펜에 가루가 묻은 것 같죠?
네, 그 옆에는 옆쪽이 다닥다닥 붙였고요.
조금 그렇네. 여기, 이거 이제 그 옆에, 어, 잠깐만, 잘 안 보여.
어, 여기도 그 뒤에
이렇게, 이건 상태가, 는 별로고.
나머지 다 별로.
이거 되나? 된다, 된다.
잠깐만, 책임을 떼어놓을게요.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아, 잠깐만요. 이거 멈춰.
네, 이제 다 분리했고요.
이제 이거 다 정리해놨어요. 이번엔 뭘 해볼까요?
네, 이번 실험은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봅시다.
이제 한번 장난을 해볼 건데요.
아, 장난합시다.
장난, 장난!
장난.
막 잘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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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요.
응가를 잘합시다. 우와!
아, 또 장난이시네요.
야, 장난이랬잖아. 장난치려며 장난.
<laughs> 그건 장난.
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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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니야. 내가 액체괴물 안녕.
이 동영상 꼭 봐라.
액체괴물 안녕. 쪼잉, 쪼잉.
으아, 들어온 응가.
쪼잉, 쪼잉.
응가가. 으아, 다음에 봐.